아프간이, 아프간의 아슈라프 가니 대통령이 현금 가지고 먹튀하다가, 예, 돈도 버리고 떠났지만 최초의 여성 교육부 장관, 예, 랑기나 하이디는 고위 관리로, 예, 대민 지원과 여성교육에 힘쓰겠다고 포부를 얘기했다. 여성 최초 대통령이 나왔으면 좋겠다. 아, 여성 최초 대통령이 아프간에서 나오는 거를 지금 꿈꿀 것이 아니라 안전이 문제입니다. 그죠? 어저께 밤에 뉴스를 통해서 봐도, 어, 이 부르카, 얼굴에 여성들이 얼굴을 가리는, 예, 부르카를 쓰지 않았다는 이유로, 예, 사살되는 최초의 사례가 또 발생을 했습니다. 어, 아무리, 어, 탈레반이, 어, 유아책을 쓴다고 하고 여성들에 대한 뭐 기회를 확대하고 또 교육을, 어, 얘기를 해도 결국은 그들의 속성은 버리지 못한다는 것이 하나씩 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걱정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걱정이에요. 우리 유마이콜님, 어, 미국 속셈은 탈레반이 신장 위구르족 지원으로 중국을 견제하겠다는 의견도 있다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예, 뭐 여러 가지, 일단은 미국은 손을 떼고 싶어서 전전긍긍했죠. 뭐 러시아 십 년, 십 년 전쟁 끝에 러시아가, 예, 철수를 했고, 미국은 이십 년 전쟁 끝에 결국은 철수를 결성할 수밖에 없는 것이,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죠. 예, 아프간 산악지대는, 예, 아프간 제국의 무덤이다. 예, 그렇습니다. 예, 신라구구구구님, 전쟁도 후퇴도 큰 그림으로 보면은 정치의 다른 형태인 듯하다 말씀 주셨어요. 탈레반이 조금은 순해진 듯 합니다 했지만 글쎄요. 예, 어, 뭐 가진 자가 되면은 일단 부자 몸조심을 하고 또 어쨌든 정권을 꾸려야 되는 입장에서 그들이 뭐 여러 가지 고민도 있겠지만 그래도, 어, 종교적인, 종교적인 신념에 바탕한 그런 탄압과 억압은, 예, 그 자체로서, 예, 코란에 뭐 이렇게 적혀 있다 하는 그 말 한마디로 그냥, 예, 끝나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걱정입니다. 예, 우리 마하트마 박님께서, 음, 소련 당시는 탈레반을 미국이 지원했다지만 미국 당시는 탈레반 배후가 이슬람뿐이었을 텐데 패배한 거 보면 미국이 무능했던 걸까요? 라고 말씀하셨지만, 어, 물론 소련이 침공했을 때 그때 십 년 전쟁 때는 미국이 알게 모르게 엄청난 지원을 해줬죠. 예, 그 바람에 사실 또 그 미국의 또 막강한 무기들이 아프간으로 들어갔던 부분들이 큽니다. 어, 그렇지만, 어, 전, 두, 두 가지 이유. 첫 번째는, 어, 미국이 세운 아프간 정부의, 미국이 세운 정부들의 특성이 부패, 그죠? 부패 그리고 부정. 예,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 자, 자국 내 국민들한테조차도, 어, 신뢰받지 못하는 불신의 대상이 되는, 결국 미군 철수는 정권이 무너지는 결과로밖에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리고 제국의 무덤. 네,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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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볼까요? 어저께 봤던 영상 장면 한번 다시 한번 보면 이렇습니다.
음, 자, 인트로 제국의, 제국의 충돌이 만든 또 와칸 회랑이라고 있는데요. 그죠? 미국이 소련의 십 년 전쟁 칠십구 년부터 팔십구 년, 미국의 이십 년 전쟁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그럴 결과도 결국은 물러날 수밖에 없는 이 험악한 산악지대, 아프가니스탄을 제국의 무덤으로 부르는 이유는 이 험준한 사막지대, 여기, 여기서 전쟁할 맛 안 날 거예요. 그죠? 예, 여기서, 어, 이건 뭐 산수화, 동양화 같지만 이게 실제 사진이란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여, 여기 탱크 한번 보십시오. 이거 산에다 대놓고 전쟁할 맛 안 날 거예요. 그죠? 여기 탁 해서 바라보면 억장이 무너질 겁니다. 그죠? 예. 여기 그죠? 그 아프가니스탄 오른쪽 끝에 말이죠. 저기 뾰족하게 길게 꼭 그 뭐라 그러죠? 쓸개, 이자, 뭐 또 이렇게 있는, 또는 맹장, 예, 우리 인체로 보면 처럼 이렇게 길게 쭉 뻗어 있는 저 부분을 와칸 회랑이라고 부르는데요. 저 와칸 회랑은 저것도 역시 제국의 충돌의 산물입니다. 저 십구 세기 말에, 아, 십구 세기, 십구 세기 중반에 어, 러시아 제국이 위에서부터 남하해 오려고 호시탐탐 서쪽으로 갈래니 유럽의 막강한, 그죠? 또 나라들이 버텨 있고, 동쪽에는 몽골, 그리고 저기 그 중국 이렇게 딱 있으니, 예, 남쪽으로 내려오려니까 그 인도, 인도 쪽으로 나가려고 하니 그 대영 제국이 딱 막아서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계속 그쪽으로 내려오려고 하는 거를 우려했던 대영 제국이 여기 딱 막아서서 아프간 여기를 중립지대로 만들어 놓고 세 번이나 침공을 하면서 결국은 이쪽으로 내려오지 마. 그러니까 서로 직접적으로 부딪히지 않으려고 오른쪽으로 길게 뻗은 것까지 이렇게 국경을 만들어 놓은 것을 와칸 회랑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와칸이라는 말은 저기, 어, 지, 그쪽에 산악이, 산맥이라든지 또는, 어, 강의 이름이 와칸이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길게 뻗어나서 저기 오른쪽엔 중국의 위구라고 바로 닿아버립니다. 저 길로 다녔던 유명인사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팔 세기 때 혜초스님, 혜초스님이 저 길을 갔다 그러고요. 그리고 또 이 고구려 출신 당나라 장수인 고선지 장군이 또 저 길을 갔었고, 또 유명인사 가운데는 또 마르코 폴로, 마르코 폴로가 저 길 따라 중국으로 갔었다고, 어, 구글로 통해서 검색을 해보니 나옵니다. 저 와칸 회랑이 만들어진 것도 역시 제국 충돌의 산물이다.